아, 지난 주말에 밴쿠버에 유례없는 폭염이 찾아왔습니다. 아, 밴쿠버에서 약 네 시간 정도 떨어진 아, 라이튼이라는 지역은요, 무려 사십구 도가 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는 동네도 사십삼 도를 기록할 정도였습니다. 주말이 얼마나 뜨거웠는지요. 지난주 화요일 기온이 삼십삼 도였거든요. 근데 세상에 <laughs> 이 삼십삼 도가 초가을 같다는 느낌을 받을 정도로 주말이 그렇게 뜨거웠습니다. 어, 밴쿠버는 한여름에도 삼십 도가 넘는 날이 별로 없는 지역인데 이번에는 그야말로 유례없는 폭염이 몰아쳤습니다. 이제 기후위기, 환경위기, 지구온난화, 온난화 이런 말은요, 더 이상 특정 분야에서 쓰는 말이 아니라 그냥 일상 용어가 되었습니다. 어, 전 세계에서 이런 환경 위기를 가장 크게 겪고 있는 지역은요, 북극입니다. 그리고 나라는 몽골입니다. 몽골 정부 산하 사막화 방지 연구소에 따르면 몽골 국토 중에서 약 칠십육 점 구 퍼센트에서 사막화와 토지 황폐화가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어, 몽골에 접한 고비 사막은요, 매년 삼천삼백칠십 제곱킬로미터, 이거 이 정도 넓이씩 넓어지고 있는데, 이 정도 면적은요, 서울 면적의 다섯 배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년마다 엄청난, 어, 땅덩어리가 지금 사막화가 되고 있다는 말입니다. 몽골의 토지가 사막으로 변하는 원인은 물론 지, 지구온난화가 빠르게 진행된 탓이기도 하지만 또 다른 요인이 하나 있습니다. 음, 그것은 무엇이냐면 캐시미어 염소를, 어, 목축을 장려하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어, 천구백구십 년대에 몽골 정부가 자본주의를 택한 이후에 각 가정의 돈벌이가 되는 캐시미어 염소 목축을 장려했습니다.
캐시미어 염소를 키워서 그 털, 캐시미어 원자재를 팔아가지고 돈을 버는 구조를 마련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염소의 별명이 뭐냐면요, 잡초 제거꾼입니다. 염소는 풀만 먹는 것이 아니라요, 그 풀뿌리까지 먹어버리기 때문에 잡초 제거에는 아주 좋지만 풀뿌리까지 먹어버리기 때문에 염소가 지나간 곳은, 특히나 몽골처럼 비가 많이 오지 않는 곳은 더 이상 풀이 자라나지 않는다는 그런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이 염소 때문에 토지 황폐화가 더욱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캐시미어 값이 치솟으면서 몽골 사람들은 부자가 되고자 하는 마음에 더 많은 염소를 키웠습니다. 그러나 지금 몽골은 많은 염소를 키운 것이 자신의 삶을 풍요의 자리가 아닌 절망의 자리로 이끌었음을 깨닫고 있습니다. 사막화가 되면서 더 이상 유목민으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몽골 수도 울란바타르에 와가지고 그 지역에 와가지고 쓰레기를 뒤지면서 사는 그런 신세가 되고 말았습니다. 보다 풍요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열심히 살아왔는데 그것은 자신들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잠깐의 풍요는 있었지만 그로 인한 풍요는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안타깝, 안타깝게도 깨달았다고 해서 과거로 돌아갈 수 없습니다. 이미 자신들이 살았던 푸른 초원은 사람도 그리고 염소도 살 수 없는 곳으로 변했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지혜롭게 시작한 일이었지만 그 결과는 결코 지혜롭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습은 비단 몽골 사람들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사람은 왜 자신이 지혜롭지 못하고 어리석다는 것을, 자신이 옳지 못하고 그르다는 것을 지금은 모르고 나중에야 깨닫는 것일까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욕심 때문입니다. 몽골 사람들은 많은 염소를 키우면서 푸른 초장이 사라지고 있지만 사라지는 푸른 초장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들의 눈에는 염소 털만 보였습니다. 캐시미어가 가져다 주는 돈을 보니까 욕심이 생겼고요. 그러다 보니까 자신이 보고 싶은 것만 보게 된 것입니다. 자신이 보고 싶지 않은 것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혹 보았다 하더라도 무시해버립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욕심과 상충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욕심은 사람의 눈을 어둡게 만듭니다.
오늘 말씀은 욕심이 생길 때 어떤 일까지 일어날 수 있는지 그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욕심이 생긴 베드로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한번 우리가 그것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열두 제자 중에서 가장 열심을 가진 제자는 베드로입니다. 성경에 보면 모든 일에 항상 베드로가 나서고요. 대답도 베드로가 열두 제자를 대표해서 하는 것을 보면 가장 열심을 가진 사람이 베드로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른 어떤 제자보다 믿음이 있었다. 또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를 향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런 고백까지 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한 베드로에게 예수께서는 드디어 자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이십일 절에 보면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 나타내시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말씀을 들은 베드로의 마음 심정은 어땠을까요? 어, 정확히 알 수 없겠지만요, 많이 당황했을 것 같습니다. 요즘 말로 이야기하면요, 멘붕 상태에 빠졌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예수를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예수를 따르기까지 위해서 가족과 헤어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께서 죽는다고 하니 그야말로 아연실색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신의 삶의 모든 것이 무너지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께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베드로는 예수를 붙잡고 항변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이해하려면요, 이 항변하다, 항변 이 말을 잘 이해해야 합니다. 항변을 국어사전은 이렇게 정의합니다. 어떤 일을 부당하다고 여겨 따지거나 반대하는 뜻을 주장함. 어떤 일에 대하여 그 부당함을 따지고 반대 의견을 밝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국어사전에 나온 항변이라는 말을 잘 보면요, 반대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의 죽음을 반대했다는 것이죠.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성경은 이 항변을 어떻게 번역하고 있을까요? 좀 그것을 잠깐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는 한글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예전에 보았던 개역 한글판에는요, 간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 말은 에, 긍정적인 의미예요. 예전에 그 예전이 아니고 우리가 그 조선시대 사극 같은 거 보면 신하가 왕에게 간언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잖아요. 이것은 뭐냐면 윗사람이나 아니면 또 임금의 잘못을 고치도록 권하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긍정적인 쪽이고 권유하는 의미가 강하죠. 근데 성경 본문을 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왜 그런지는 이 말씀을 계속 들어보면 압니다. 다른 성경에서는 이 항변했다 이 말을 항의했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고요. 공동 번역과 쉬운 성경에는 말렸다. 그리고 우리말 성경은 거칠게 소리 높였다. 그리고 새 번역은 대들었다. 제가 보기엔 이 새 번역이 그나마 좀 원문 비슷하게 잘 번역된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영어 성경에서는 어떻게 번역하고 있을까요? 엔아이브이, 엔알에스브이, 엔에이에스비, King James Version, Good, 어, Good News Trans Bible, 여기에 보면 다 rebuke, 꾸짖었다는 말이거든요. 예. 베드로가 그를, 여기서 him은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예수를 꾸짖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헬라 원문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헬라 원문에는 이게 ἐπιτιμάω라고 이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ἐπιτιμάω 이 동사는요, 신약에서 약 삼십 번 정도 기록이 되어 있는데, ἐπιτιμάω가 사용되는 구절들을 찾아보면 ἐπιτιμάω가 어떤 뜻인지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어, 예수께서 귀신을 꾸짖을 때 이 ἐπιτιμάω라는 말을 썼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타신 배를 침몰시키려는 바람을 꾸짖을 때 예수께서 이 동사를 쓰셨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나온 부모들을 제자들이 꾸짖을 때 이 ἐπιτιμάω 동사가 사용되었습니다. 어, 나머지 경우도 거의 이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따라서 ἐπιτιμάω는요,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꾸짖거나 예수께서 사탄을 꾸짖을, 꾸짖을 때 아니면 바람 같은 자연현상을 다스리실 때 사용되었던 단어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예수께 ἐπιτιμάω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직역을 하면 베드로가 예수를 꾸짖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어, 꾸짖었다는 것이 너무 심한 표현이다라고 하면요, 최소한 새번역처럼 대들었다 아니면 강력 반발했다 이 정도는 가능합니다.
우리 지금 생각으로 상식으로 도저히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것도 예수와 베드로 이 둘만 있으면 모르겠어요. 지금 베드로 뒤에는요, 최소 열한 명의 제자가 있습니다. 다른 제자들이 다 보고 있는 앞에서 베드로가 예수께 대들었거나 혹은 지금 훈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스승인 예수께서 고난받는다고 했을 때 제자인 베드로가 충정 어린 반대를 했다. 그래서 간했다. 이렇게 이해하면 그것은 제대로 된 것이 아닙니다. 원문대로라고 하면요, 베드로가 예수를 꾸짖은 것이 분명하고 어쩌면 베드로가 예수님보다 나이가 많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다른 제자들은 어쩔 줄 몰라서 당황해하는 바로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다른 제자들을 바라보시고 베드로를 사탄이라고, 사탄이라고 꾸짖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따라서 원문이 전하는 바는 베드로가 사탄의 도구가 되어서 소중한 진리를 전하는 예수를 꾸짖었고 예수께서는 베드로 배후에 사탄을 보시고 꾸지람으로 대응하셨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꾸짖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리고 사람이 어떨 때 꾸짖습니까? 어, 사전에 나온 꾸짖다의 예문을 항상 보면요, 요 말이 들어가 있어요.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예, 이 문장이 한 장 항상 먼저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볼 때 건방을 떨거나 아니면 잘못되었을 때 꾸짖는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 말씀에서 베드로는 예수의 말씀이 잘못되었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항변하여, 이 말은 지금 베드로는 자신이 윗사람이고 예수를 아랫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옳기에 예수의 잘못된 말씀을 바로잡고 싶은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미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했으면서도 예수의 말씀이 잘못되었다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의 말씀이 잘못되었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 순간 베드로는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보이지 않고, 그리고 예수의 말씀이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리지 않습니다.
어, 덧붙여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인 베드로가 하나님인 예수를 꾸짖고 가르치려 했다는 것은요, 그때 베드로의 생각에 예수는 스승도 아니고 하나님도 아니었다는 생각만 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기보다 못한 존재, 무지한 존재, 마치 제자들이 어린아이를 데리고 온 부모를 꾸짖는 그런 것처럼 교만한 마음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기보다 열등하고 무지한 존재로 판단하지 않았다면 꾸짖고 가르치려는 언동을 할 수가 있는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자기보다 못한 존재에게 꾸짖음을 할 수 있는 것이지 자기보다 많이 알고 현명한 사람을 가르치려고 또 꾸짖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자신만이 옳다고 여긴 것이 바로 베드로입니다. 자신만이 옳다고 여긴다는 것은 그에게 욕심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욕심이 생긴 베드로는 자신이 하나님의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지금 꾸짖고 있습니다. 그러면 베드로에게 어떤 욕심이 생겼을까요? 그는 예수를 통해서 높아지기 원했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를 따랐지만 어느 순간부터 욕심이 생기면서 예수를 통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고 싶어 했습니다. 이런 욕심으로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자신의 기대와는 다른 말씀이 들려졌을 때 그 예수를 꾸짖었습니다. 베드로처럼 욕심의 사람이 되면 예수를 믿는다고 입으로는 고백하지만 실제로 예수를 통해서 자신의 욕망을 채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는 말이 잘 되지 않으면, 그리고 예수를 믿고 교회 다녀도 소용이 없다고 하거나 자신이 교회와 맞지 않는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자신이 예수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기보다 자신의 욕심을 채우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어, 자신의 현재 욕심을 채우는 것은 옳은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지혜롭다 생각할지 모르겠지만요, 우리의 지혜가 그렇게 뛰어나지가 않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몽골 사람들의 경우를 보십시오. 염소를 더 많이 키우고자 하는 욕심으로 인해서 이들의 삶이 잠깐은 좋아졌지만 지금은 매우 힘들어졌습니다. 사막화만이 아니라요, 이천칠 년에 있던 미국에서 발생한 서브프라임 사태 때문에 전 세계 경제가 휘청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캐시미어 값도 확 떨어지면서 아무래도 경계, 경제가 침체되다 보니까 그런 일이 생길 수밖에 없죠.
은행에 저당 잡힌 사람, 많은 사람들이 생겼고 그러면서 염소까지 빼앗기게 되고 그 사람들은 더 이상 다시 재기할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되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어리석기 때문에 자신에게 무엇이 유익하고 무엇이 좋은지 모르고 그리고 이 세상이 어떻게 될지를 모릅니다. 자신에게 무엇이 좋은지도 모르면서 자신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처럼 우리는 자신이 중심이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판단합니다. 자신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는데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하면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보다 자신이 옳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런 태도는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만든 하나님을 믿는 모습입니다. 욕심으로 인해서 예수를 꾸짖는 베드로는 예수보다 자신을 더 믿고 자신을 더 사랑하고 있습니다. 이런 베드로에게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예수께서는 자신의 욕심에 이끌려 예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꾸짖는 베드로를 향해서 사탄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에서 사탄의 정체가 드러납니다. 여러분, 사탄은 머리에 뿔이 달려있고 입에 피를 묻히고 괴상망측하게 생긴 존재가 아닙니다. 사탄은 욕심으로 가득 차서 예수를 믿는 척하는 존재입니다. 이렇게 보면 얼마든지 나도 사탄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말씀보다 자신의 생각을 앞세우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삶을 살 뿐입니다. 하지만 스승은 다릅니다. 예수께서는 베드로가 바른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예수께서는 바른, 바른 믿음의 사람이 되려면 자신이 옳다는 욕심을 버려야 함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먼저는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라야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와 깊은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방해 요소가 무엇일까요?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일까요? 나를 둘러싸고 있는 외적 조건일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바로 나, 우리 자신이 가장 큰 방해 요소입니다. 이기적인 나, 교만한 나, 욕심이 많은 나, 영적인 것보다 육적인 것을 더 사모하는 나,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예수보다 잘났다고 하는 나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수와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없습니다. 내 안에 있는 이기적이고 교만하고 욕심 덩어리들이 깨어져야만 우리는 예수와 깊은 만남의 세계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나에게 있는 욕심, 내 생각, 내 자존심을 깨는 것, 이런 것을 가리켜서 예수께서는 자기 부인 또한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죄악으로 가득 차 있고 우리의 내면에서 끊임없이 욕심이 솟아나기 때문에 우리는 매일매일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는 작업을 해야만 합니다. 흉측한 얼굴을 하고 나타나서 나를 못살게 구는 것이 사탄이 아닙니다. 아주 상냥하고요, 사근사근한 모습으로 나타나서 우리를 편한 길로, 쉬운 길로 인도하는 것이 사탄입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을 보겠습니다. 뱀이 조용히 나타나가지고, 야, 힘들게 하나님 말씀 지키며 살 게 뭐냐. 선악과 한 번만 딱 따먹으면 하나님처럼 돼. 이렇게 유혹했습니다. 예수께서 광야에서 사십 일 금식하고 계실 때도 사탄이 말했습니다. 뭐 이렇게 힘들게 금식해. 이 돌들로 떡덩이 되게 하면 모든 사람들이 다 믿고 따라올 텐데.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봐. 그러면 다 존경하고 추종할 텐데. 이처럼 사탄은 항상 쉬운 길, 편한 길, 달콤한 길을 가도록 유혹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그렇습니다. 우리에게도 찾아와가지고요, 사탄은 이렇게 뭘 이렇게 힘들게 신앙생활 하냐. 기도해야 하고 헌금해야 한다면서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그렇게 살아? 너의 장래를 위해서 투자하고 저축해. 결혼 어떻게 할래? 애들 어떻게 키울래? 건강 생각해야지. 한사코 우리에게 불신을 심고 두려움을 심습니다.
사탄은 항상 우리의 마음을 안으로 오그라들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생각하지 아니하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도록 만듭니다. 십자가를 통한 부활의 영광이 아니라 십자가 없는 성공, 고생 없는 안락함, 헌신 없는 즐거움을 추구하도록 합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십시오. 고난 없이 영광에 이른 사람이 있습니까? 자기를 부인하는 작업 없이 건강한 성공에 이른 사람이 여러분 있습니까? 피땀 흘리지 않고 달콤한 열매를 맺은 사람이 과연 누가 있습니까? 여러분, 없습니다. 다니엘을 보십시오. 그는 포로 초기 생활부터 고난이었습니다. 정확히 말하면요, 그 스스로가 자초했습니다. 죽을 각오로 왕이 주는 그 진미를 거부하고 채식만 했습니다. 사자밥이 될 각오를 하면서 하루 세 번 문을 열어놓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가 이처럼 목숨을 걸고 자기 부인의 길 십자가의 길을 갔을 때에 하나님께서는요, 그에게 그 부활의 영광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자의 입에서 살아나오게 하는 그런 기적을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다니엘은 이미 예수처럼 십자가와 부활을 체험한 사람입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도요, 수치스러운 죄명을 쓰고 감옥에 들어갔을 때 그의 인생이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 고난과 아픔을 아무 말 없이 감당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역전시키셔서 애굽의 총리로 쓰셨습니다. 다윗도 사울에게 쫓겨 다닐 때에 수없이 많은 죽음의 고비를 만났습니다. 여러분, 왕에게 쫓겨다니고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나 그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잘 참고 다녔을 때에 마침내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고난, 자기 부인 없이 부활의 영광에 이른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신자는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를 따라야 합니다. 즉 이 말은 무엇이냐? 내 생각, 내 욕심을 내려놓고 그 길을 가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누구든지 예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생각을 버리라는 것이고요. 목숨까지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자신의 생각을 버리는 것이 목숨을 버리는 것처럼 힘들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욕심을 내어놓는 것이 목숨을 내놓아 하는 것과 똑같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말씀 앞에서 자신의 욕심을 버리는 사람은 삽니다. 왜냐하면 말씀 앞에서 자신의 욕심을 버리는 사람만이 본질을 볼 수 있고, 그러하기에 생명이신 예수를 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혹시 몽골 사람들이 그랬듯이 또 베드로가 그랬듯이 내가 옳다는 생각 그리고 욕심에 이끌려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할 수 없습니다. 예수를 따를 수 없습니다. 생명의 자리에 이르지 못하고 결국 모든 것을 잃어버릴 사망의 자리에 이를 뿐입니다. 이 시간 우리는 스스로 옳다는 생각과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려는 모든 시도는 포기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름이 지금 보기에는 손해가 나고 어리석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말씀을 따르는 것이 참 생명의 길입니다. 스스로 잘났다고 많이 안다고 생각하기 이전에 내가 얼마나 스스로를 부인하고 살며 내 십자가가 무엇인가를 생각하십시오. 이런 신자는 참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버림이 오히려 사는 길이라는 것을 깨닫고 그 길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